진짜 신기한 레고 버튼식 금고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아주 큰 네모로 되어 있고요. 바깥은 다 유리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두, 뚜, 아니, 아니, 뚜껑이. 어, 그 문 두께가 엄청나게 두껍거든요. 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안 열립니다. 버튼을 이렇게 눌러도 안 열립니다. 또 버튼을 이렇게, 이렇게 눌러도 안 열립니다. 그냥 얘를 이렇게, 이렇게 누르면 안 열립니다. 얘를 이렇게, 얘를 이렇게 누르면 열립니다. 자, 여기 안에 보물들이 있습니다. 어, 창이 있네. 이렇게 창이 있습니다. 자, 한번 문의 원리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문이 딸깍딸깍 하거든요. 네. 문을 뗐습니다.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얘를 누르면 여기 하나가 이렇게 나오고요. 얘 또 누르면 여기 하나가 나옵니다. 네, 이렇게 돼서 저게 잠기게 되는 거고요. 또 얘를 이렇게, 이렇게, 아니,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잠겨지지 않습니다. 한번 이거의 그 원리를 한번 볼게요. 아, 아, 그건 아니고 빼서 원리는 아직 안 보여드릴 겁니다. 빼서 원리는 안 할 거고요. 일단 원리부터 소개하겠습니다. 밑에 판이 있고요. 그 다음 거기 미-, 매끈스러운 거 위에 또 판 올려놓습니다. 그 다음 이렇게 세모로 되어 있는 거 그게 있잖아요. 그 위에 이렇게 이 버튼이 있거든요. 이 버튼이 그거를 지지대가 있어가지고 버튼에 누르기만 하면 이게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네. 이렇게 나오면 됩니다. 근데 한번 빼볼까요? 됐다. 자, 보시면 보시다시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얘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얘, 얘가 이렇게 꽂혀져 있어서, 얘 여기에 꽂혀져 있어서 얘가 하면 이쪽으로 나오고, 또 여기 있는 걸 또 이렇게 하면 이게 다시 잠깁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원리식입니다. 그러면 이 버튼식 금고를 잘 기억해 두세요. 바이바이.